10分钟了，我刚才我们一半的时候他就进去了，我还以为他在做啥治疗呢。
혹시 팔 골절 되셨나요? 저기요.
독감 걸렸어요. <coughs> 어제까지는 목소리가 잘 나왔는데 지금 목소리에 힘이 없어. 약을 이만큼. 의사 선생님이 열이 37.8도라고 수액 맞고 가라고 했는데 제가 주사를 무서워한단 말이죠. 그래서 주사랑 수액이랑 차이가 크냐 그랬더니 크다고. <coughs> 그래서 고민하다가 수액을 맞았어요. 제가 주사 공포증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혈관이 잘 안 잡혀가지고 좀 많이 무서워하는데 <coughs> 거의 눕자마자 울고 수액 맞고 왔어. 지금 흰머리가 없어서 일단 집에 갈게요. 안녕. <laughs> 아, 이거 너무 심하다. 아니, 이게 너무 날것의 모습이긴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머리를 아침에 감고 병원에 갈 수가 없었어. <coughs> 너무 아파가지고. 이 마스크는 제 인권 보호를 위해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약을 받아가지고 집에 와서 열을 재봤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게 고장난 것 같아. 이게 맞냐고. 38.6인데 이게 진짜 잘 안 보이는데. 몰라, 38.6도야. 그래서 반대쪽도 재봤어요. 똑같아. 38.6도야. 미쳤나봐.
<coughs> 아무튼 지금 열이 많이 나는 상태. 어제 정말 오한이 너무 심해서 덜덜덜 떨면서 잤어요. 와, 근데 이런 모습 올릴 수 있겠지? <laughs> 이런 거 보고 제 주변 사람들 떠나가면 안 돼요. <laughs> 레전드다. 약을 먹고 누웠어요. 근데 진짜 힘이 없다. 밥이 안 먹고 싶어. <laughs> 생존기. 아, 원래 혼자 아프면 진짜 서러운 건데 개서러워요. 하잉. 어, 목소리가 진짜 잘 나오네? 곳에 좀 자고 일어났다고 <coughs> 많이 나왔어요. 목소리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지금 엄청난 발전인데? 근데 너무 심심해서 걱정임. 할 게 없어요. 공부는 근데 안 하고 싶고 몸이 아픈데 뭔 공부야, 공부는. 그렇다고 합니다. 안녕. <laughs> 아니, 과일이랑 붕어빵이 너무 먹고 싶어서 독감 걸려도 나가도 뭐 사러 나가도 된다 그래서 나가는 중입니다. 목소리가 또 맛이 나왔어요. 개 걸걸해. 와. 애들이 보면 욕할 것 같은데. <laughs> 말에 슬리퍼 신고 다니. 근데 여기 길을 다니면 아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카메라를 들고 다니기가 조금 그래요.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멋진 유튜버. 내 겨울 간식. 솔직히 겨울에 붕어빵이랑 귤은 참을 수가 없어요, 저. 냠. 겁나 빠르게 귤과 붕어빵을 사왔습니다. 짠. <laughs> 근데 저는 어릴 때 독감 아니 아프면 아픈 날은 원래 먹고 싶은 거 먹는, 맛있는 거 먹는 날이 아닌가요? 사람들이 다 친구들이 죽 먹으라고. 나 이미 피자 시켰는데, 나 피자 먹고 싶어서 피자 시켰는데 원래 아픈 날에 맛있는 거 먹는 날인데 죽 먹으라 그러니까 내가 당황해가지고 먹고 저 멀쩡한데요. <laughs> 비주얼 레전드. 와, 주변 사람 다 떠나갈 때 진짜로. 붕어빵과 귤 먹방쇼. 여기 진짜 저 원래 슈붕인데 <coughs> 여기 팥이 진짜 맛있어요. 귤도 여기 직접 포장하신 것 같은데 진짜 개달아요. 오늘 귤도 달았으면 좋겠다. <coughs> 아, 기침이 지금 너무 심해졌어요. 비주얼 살벌이고 뭐고 모르겠고, 아, 지금 죽을 것 같아. 기침을 계속해. 이제 익숙하시죠? <laughs> 이거 머리 떡진 거 아님? <laughs> 머리 감았는데 지금 <coughs> 빛 반사 때문에 아, 그냥 살벌한 거였네. <coughs> 지금 이틀 동안 아프면서 집을 너무 개판 쳐놔가지고 일단 집을 좀 치워볼게요. 아, 나 몰라. 뭐 누가 본다고. <laughs> 아니, 다들 집에서 이렇게 태초의 상태로 있는 거 아니었음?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지금 아픈데 씻고 나와서 화장하고 이럴 거 아니잖아요. 아직 살아있습니다. 편의점 좀 가려고 나왔어요. 그 둥근 일본 마스크를 끼니까 턱이 너무 동글동글해 보여서 케이프 복사를 챙겼어요. 앞에 사람이 있어요. 네. 안녕. 간식거리 사러 갔다가 지금 장을 봤어요. 샤인머스켓이랑 바나나랑 비빔면이랑 콩나물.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짠. 여러분들은 아프지 마세요. 독감 생각보다 많이 아픈 병이었어요.
아니, 이제 좀 많이 나은 것 같아서 이거 여지껏 찍은 거 편집하려고 씻고 나서 편집하려고 씻고 나왔는데 씻으러 들어간 순간에 갑자기 오한이 빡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 30분 동안 물만 맞고 서 있었는데 이제 씻고 나와서 이 머리가 완전 말리면은 컬이 좀 많이 풀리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말리고 이제 자연건조 해야 돼가지고 자연건조 하려고 이제 조금만 말렸는데 아, 지금 몸에 힘이 너무 빠져서 죽을 것 같아요, 진짜로. <coughs> 씻고 나와서 약효 떨어지는 것 같아서 바로 약이랑 먹었는데 지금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몽롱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지금 몸에 힘이 쫙 빠지고 약 먹어서 그런 게 아닌 게 제 약에는 잠이 오는 약이 없거든요. 코감기 약을 안 받았어요. 아까까지 되게 괜찮아서 아, 이게 하루 사이에 확 낫는구나 했는데 그런 게 전혀 아니었음. 그냥 약이 일을 잘하고 있던 거였음. 빨리 약효가 돌아야 되는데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진짜로. 와, 너무 힘들어요, 진짜로. 아프면 고생이에요. 근데 진짜 자취하는 사람이 아픈 게 진짜 진짜 서럽네. 남자친구도 없어서. 아, 옛날에는 막 죽 사다 주고 별짓거리 다 했는데 이제 그게 안 되네. 염병. 아. 아니, 아, 지금 아까 그러고서 <coughs> 다시 누웠는데 머리를 말리지도 못하고 누워서 지금 자국 넘고 난리 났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몸이 너무 힘들어서 열을 다시 재봤거든요. 아, 이건 좀 개오바고 이게 약간 좀 오차가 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지금 이틀 동안 재본 게 이 온도랑 1도 정도 차이 나는 것 같거든요. 계속 39.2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제 병원에서 딱 쟀을 때가 37.8이었는데 집에 와서 체온계를 재니까 38.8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1도 정도 차이 나나 보다. 얘가 물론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1도 정도 빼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해도 계속 계속 진짜 말도 안 되는 온도가. 이거 봐요. 아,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래도 편집 좀 해보겠다고 좀 씻고 지금 쌍꺼풀도 다시 <laughs> 정돈하고 하려고 했는데 지금 그게 안 돼. 몸이 그냥 죽을 것 같아요, 진짜로. 와. 이것도 왜 썼냐면 얼굴이 너무 빨개가지고 뭐 술 마신 것 같아서 썼어요, 이거. 죽을 것 같아요. 아, 어떡해요, 이거? 밥도 안 먹고 싶은 그냥 너무 힘들어요, 지금. 아. 아니, 이게 지금 <coughs> 제 카메라를 들고 있다고 정말 안 아픈 게 아니라요. 열이 막 너무 올라서 얼굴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주변에 이제 간호학과랑 간호사가 있어가지고 혹시 그 열패치 없어서 휴족 시간 붙여도 되냐 물어봤는데 그럴 거면 물수건을 차갑게 해서 올리라고 해가지고 일단 올렸거든요. 근데 진짜 볼이 너무 뜨거워. 이거 어떡해? 여기 지금 계란 올리면 계란 후라이 익을 수도 있어요, 진심으로. 와, 열이 안 떨어지네. 이거 침대에 전기장판 틀어서 엄청 따뜻하고 보일러도 막 그래서 틀었는데 얼굴이 너무 뜨거워. 와. 아니, 아프다면서 자꾸 기어나가니까 안 아파 보일 수도 있는데 진짜 안 아픈 게 아니라 열이 너무 많이 나는데 물수건이 너무 빨리 뜨거워져서 열 패치라도 사러 가려고 나왔어요. 편의점 그렇게 가까워요. 그리고 몸이 너무 뜨거워서 밖에 나가면 좀 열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열 패치를 사볼게요. 야구 보러 다닐 때 열 패치 진짜 많았는데 어디 들어갔는지 다 모르겠어. 와, 몸이 너무 뜨거운데 밖에 나가니까 너무 시원하다. 열 떨어지는 기분. 친정 언니가 죽 시켜 먹으라고 돈 보내줘서 언니 아니었어도 죽을 시켰을 거긴 한데 아무튼 죽을 시켜서 지금 먹고 있는데요. 진짜 짜증나는 게 배달이 왔는데 어떻게 왔냐면 그 반찬 양념 있잖아요, 본죽에. 이지랄로 온 거예요. 이렇게 열려서 그냥 이게 이렇게 돼 있어서 온 거예요. 기분이 좀 안 좋습니다. <coughs> 안 그래도 아파 죽겠는데. 씨.
일단 지금 죽을 다 먹으니까 제가 전기장판에 진짜 뜨겁게 들어가 있어도 열이 안 떨어졌거든요. 땀도 절대 안 나고 그렇게 뜨거운데 땀도 절대 안 나고 그랬는데 지금 죽 먹으니까 먹으면서 식은땀이 나는 건지 갑자기 열이 확 떨어지면서 땀이 많이 나가지고 아무튼 열이 좀 떨어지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이게 분명 씻고 나온 건데 <coughs> 별생쇼를 다 했더니 태초의 상태가 돼가지고 살짝 가리고 영상을 찍어보고 있고요. 그리고 내일 수업이 인공지능 관련 수업 하나랑 프랑스어 관련 수업 이렇게 하나씩 있는데 프랑스어 관련 수업은 교수님이 아프면 나오지 말라고 했어서 교수님께 메일 드렸더니 오지 않아도 된다고 하셨고, 인공지능 수업은 출석 인정은 못 해주는데 교수님 재량으로 이런 학생들한테 지각 처리를 하신다. 왜냐면 저희가 지각 한 번까지는 그냥 넘겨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직 한 번도 지각을 한 적이 없어서 내일 수업도 이제 무난하게 빠지고 이제 집에서 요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틀 차에 이러니까 갑자기 매우 당황스럽긴 한데요. 다들 아프지 마세요. 저는 이제 이거 죽 먹던 거 치우고 약은 아직 먹을 수가 없어서 조금 기다렸다가 약 먹고 저녁에 잠 자겠습니다. 다들 아프지 마세요. 안녕.